언제 또 이런 꿀단지 맛보겠냐? 가만히 있어, 수진아.
언니 알면 어쩌려고요.
나는 술기운에 눈이 붉게 달아올라 그녀를 짓눌렀다. 눅눅한 시트가 삐걱이며 들썩였고 달빛에 젖은 치맛자락이 버선끝처럼 흘러내렸다. 숨죽인 웃음과 거친 숨소리가 이불 밑에서 얽히며 피어올랐다. 내 뺨에는 화장기 흔적이 번져 있었고 손끝은 뜨거운 온돌처럼 달궈졌다. 나는 그 순간 꿈이라고 스스로를 속였다. 아니, 꿈이어야만 했다. 하지만 문틈 사이로 스며든 그림자는 너무도 선명했다. 그때 이미 나는 금기의 줄에 내 몸을 매단 채 수탁 없는 닭장 속으로 뛰어든 놈이었다. 오늘도 이야기를 이어가기 전에 부탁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더 많은 분들에게 이 사연이 전해질 수 있습니다. 아침에 눈을 떴을 때 나는 처제 방에 쓰러져 있었다. 머리는 술로 깨질 듯 아팠고 시트엔 낯선 향수 냄새가 진동했다. 베개에는 붉은 화장기 자국이 번져 있었고 내 셔츠 깃자락에도 같은 흔적이 묻어 있었다. 손등을 보니 긁힌 자국 같은 것도 보였다. 아니, 이건 손톱 자국이었다. 나는 멍하니 침대 가장자리에 앉아 중얼거렸다. 어제는 그냥 꿈이었겠지. 아니면 술 취해 비몽사몽이었을 거야. 하지만 손끝에 남은 체온은 아직 따끈했고 시트의 눅눅함은 변명이 되지 않았다. 더군다나 기억이 너무 생생했다. 그녀의 목소리, 웃음소리, 숨소리까지. 꿈치고는 지나치게 현실적이었다. 침대 옆 협탁 위에는 물컵이 놓여 있었다. 누가 갖다 놓은 걸까? 아내일까? 아니면 수진이었을까? 나는 그 물컵을 들어 단숨에 들이켰다. 목구멍으로 찬물이 넘어가면서 어제의 기억이 더 선명해졌다. 뒤늦게 정신을 차리고 거울을 봤다. 헝클어진 머리, 풀어진 셔츠, 그리고 목덜미에 번진 붉은 자국. 이건 절대로 꿈이 아니었다. 나는 황급히 몸을 일으켜 세워 방문을 열었다. 복도는 고요했다. 다행히 아무도 없었다. 아내는 벌써 출근 준비를 하고 있을 시간이었다.
발소리를 죽이며 내 방으로 돌아갔다. 침대 위에는 어제 입었던 양복이 구겨진 채 던져져 있었다. 아내가 잠든 사이 나는 언제 나갔던 걸까? 아니, 어떻게 처제 방까지 간 걸까? 머릿속이 뒤죽박죽이었다. 하지만 확실한 건 그 순간이 결코 꿈이 아니었다는 것. 그리고 그 사실을 인정하는 순간 내 삶은 돌이킬 수 없는 나락으로 떨어질 거라는 것이었다. 아침 식탁, 수지는 아무렇지 않게 웃으며 물을 내밀었다. 형부, 어제 술 많이 취하셨죠? 방에 쓰러져 있길래 그냥 두었어요. 그 웃음은 비단 스치는 소리 같았지만 내 귀에는 숨죽인 비웃음처럼 울렸다. 그녀의 눈빛엔 아무 흔적도 없었다. 마치 어제 일이 정말 없었던 것처럼. 아니면 정말 아무 일도 없었던 걸까? 아내는 현관 디퓨저 향만 남기고 출근길에 나섰다. 문이 닫히는 소리가 유난히 크게 들렸다. 나는 혼자 남아 삐걱대는 마룻바닥 소리를 들으며 어젯밤의 잔상을 지우려 애썼다. 수지는 여전히 식탁에 앉아 토스트를 먹고 있었다. 자연스럽게 아무렇지도 않게. 나는 그 모습을 보며 혼란스러웠다. 정말 아무 일도 없었던 걸까? 내가 혼자 착각한 걸까? 형부, 커피 드릴까요? 수진의 목소리에 나는 화들짝 놀랐다. 그녀는 여전히 웃고 있었다. 평소와 다름없는 미소였다. 아니, 괜찮아. 내가 탈게. 나는 부엌으로 가서 커피를 내렸다. 손이 떨렸다. 컵을 쥐는 힘이 제대로 들어가지 않았다. 뜨거운 물이 손등에 튀었지만 아프다는 것조차 제대로 느껴지지 않았다. 커피를 들고 거실로 돌아왔을 때 수지는 이미 자기 방으로 들어간 뒤였다. 닫힌 문을 보며 나는 긴 한숨을 내쉬었다. 꿈이라면 왜 이렇게 선명할까? 오히려 꿈이 아니기에 이렇게 뇌리를 떠나지 않는 게 아닐까? 그날 하루 종일 나는 제대로 일도 하지 못했다. 컴퓨터 앞에 앉아 있었지만 화면에 뜬 글자들이 눈에 들어오지 않았다. 어젯밤의 기억만 머릿속을 맴돌았다. 저녁이 되어 아내가 퇴근했다.
평소처럼 반갑게 맞이했지만 내 목소리는 어색하게 떨렸다. 아내는 눈치채지 못한 듯 피곤한 표정으로 소파에 앉았다. 당신 오늘 괜찮아? 얼굴이 안 좋아 보여. 아, 그냥 좀 피곤해서. 거짓말은 입에서 자연스럽게 흘러나왔다. 하지만 그 거짓말을 뱉을 때마다 가슴 한편이 무너지는 것 같았다. 며칠이 지났다. 나는 애써 일상을 유지하려 했다. 아내와 대화하고 식사하고 출근하고 모든 게 평소와 같았다. 하지만 처제 수진을 마주칠 때마다 심장이 요동쳤다. 그날 밤 수진이 방문 앞에서 내 시선을 붙잡았다. 형부, 그날 꿈 아니었어요. 그 순간 숨이 멎었다. 뇌리에 섬광이 번쩍였다. 심장이 터질 듯 뛰었다. 그녀의 표정은 진지했다. 장난기라곤 찾아볼 수 없었다. 뭐라고? 그날 밤 말이에요. 형부가 제 방에 들어오셨잖아요. 그녀는 한 걸음 다가왔다. 복도의 조명이 그녀의 얼굴을 반쯤 가렸지만 눈빛만은 또렷했다. 저도 솔직히 놀랐어요. 형부가 그럴 줄은 몰랐으니까. 내 입은 바짝 말랐다. 말이 나오지 않았다. 그저 그녀를 멍하니 바라볼 뿐이었다. 그러나 그녀는 곧 미소를 지으며 고개를 돌렸다. 장난이에요. 왜 그렇게 놀라세요? 농담인지 고백인지 모를 그 한마디. 그녀는 가볍게 웃으며 자기 방으로 들어갔다. 문이 닫히는 소리가 복도에 울렸다. 나는 그대로 서서 한참을 움직이지 못했다. 웃어넘기려 했지만 가슴 깊숙이 불씨가 일어났다. 만약 농담이 아니라면? 내가 꿈이라 믿었던 순간이 현실이었다면? 그리고 그녀도 그걸 알고 있다면? 그날 밤 나는 잠들지 못했다. 천장을 바라보며 수진의 그 말을 곱씹었다. 꿈 아니었어요. 그 말이 진심이었을까? 아니면 정말 장난이었을까? 어느 쪽이든 나는 이미 돌이킬 수 없는 선을 넘었다. 그 사실만은 분명했다. 그날 밤 아내가 내게 속삭였다. 당신 술 취해서 수진이 방에서 잤다며? 걱정 말아요. 수진이도 괜찮다고 했어요. 그 말에 가슴이 조금 놓였다. 아내는 내 손을 꽉 잡으며 웃었다. 평소처럼 따뜻한 미소였다.
그 순간만큼은 모든 게 괜찮을 것 같았다. 그저 술 취해 착각한 것뿐이라고 스스로를 설득할 수 있었다. 수진이가 그러던데 형부가 소파에서 자려다가 비틀거려서 자기 방으로 모셔다 뒀대요. 진짜 많이 취하셨나 봐요. 응, 그랬나 봐. 미안해. 괜찮아요. 다음부터는 조심해요. 아내의 손길은 따뜻했다. 하지만 그 따뜻함이 오히려 날 짓눌렀다. 나는 거짓말로 그녀를 속이고 있었다. 아니, 나 자신조차 속이고 있었다. 화장대 거울에 비친 내 목덜미에는 여전히 지워지지 않은 화장기 흔적이 남아 있었다. 아내는 그걸 보지 못했다. 아니, 보고도 못 본 척한 걸까? 나는 알 수 없었다. 그날 밤 나는 화장실에 오래 틀어박혀 있었다. 거울 속 내 얼굴을 보며 한숨을 내쉬었다. 괜찮아. 아무 일도 없었어. 그냥 술에 취해서 헷갈린 거야. 하지만 거울 속에 나는 그 말을 믿지 않았다. 눈빛이 흔들렸고 표정은 창백했다. 위안은 순간이었고 불안은 더 깊어졌다. 며칠 후 나는 다시 처제 방 앞을 지나게 되었다. 문이 반쯤 열려 있었다. 호기심 반, 불안 반으로 안을 들여다봤다. 방은 깨끗하게 정돈되어 있었다. 하지만 침대 밑으로 뭔가 구겨진 천이 보였다. 나는 주위를 살피고 방 안으로 들어갔다. 침대 밑을 보니 내 셔츠 한 장이 구겨진 채 처박혀 있었다. 심장이 쿵 내려앉았다. 그 셔츠의 깃자락에는 여전히 붉은 자국이 남아 있었다. 손끝으로 문지르자 선명히 묻어났다. 립스틱이었다. 나는 등골이 서늘해졌다. 이게 여기 왜 있는 거지? 손이 떨렸다. 셔츠를 집어들었을 때 뒤에서 목소리가 들렸다. 형부, 제 방에서 뭐 하세요? 수진이었다. 그녀는 문 앞에 서서 웃으며 나를 바라보고 있었다. 그 웃음이 동네방네 북치듯 내 심장을 쿵쿵 울렸다. 아, 여기 내 셔츠가. 아, 그거요? 형부가 그날 밤에 벗어두고 가신 것 같던데요. 세탁하려고 그냥 뒀어요. 마치 아무 일도 아니라는 듯이. 그녀는 태연하게 말했다. 하지만 나는 알았다.
그날 밤이 꿈이 아니었다는 것을. 그리고 그녀도 그걸 알고 있다는 것을. 아, 고마워. 내가 가져갈게. 네, 그러세요. 수진은 여전히 웃고 있었다. 그 미소 뒤에 숨겨진 의미를 나는 도저히 읽을 수 없었다. 방을 나와 복도를 걷는 동안 등 뒤에서 그녀의 시선이 느껴졌다. 나는 고개를 돌리지 않았다. 돌릴 수가 없었다. 내 방으로 돌아와 셔츠를 구석에 던졌다. 그리고 침대에 주저앉았다. 이대로는 안 돼. 뭔가 해야 해. 하지만 무엇을 해야 할지 알 수 없었다. 아내에게 고백할까? 아니면 수진과 대화를 할까? 어느 쪽도 답이 아닌 것 같았다. 시간은 흘러갔고 나는 점점 더 깊은 수렁에 빠져들었다. 밤마다 문틈 사이로 스며드는 그림자가 눈에 밟혔다. 이불 밑에서 들리던 숨소리가 환청처럼 귓가를 때렸고 삐걱대는 마룻바닥 소리가 가슴을 파고들었다. 나는 꿈이라 우기며 버텼지만 손바닥에 맺힌 땀은 거짓을 삼켜내지 못했다. 아내는 평소처럼 다정했다. 하지만 그 다정함이 오히려 날 질식시켰다. 내가 그녀를 배신했다는 죄책감이 매일 밤 날 짓눌렀다. 그리고 수진은 여전히 평온했다. 아무 일도 없었다는 듯 웃고 떠들고 일상을 살았다. 그 모습이 오히려 더 무서웠다. 어느 날 밤 나는 화장실에서 토했다. 술도 마시지 않았는데 속이 뒤틀렸다. 스트레스였다. 불안이었다. 그리고 죄책감이었다. 거울 속 내 얼굴은 초췌했다. 눈 밑에 그늘이 짙게 드리웠고 입술은 바짝 말라 있었다. 이렇게 살 순 없어. 뭔가 해결해야 해. 하지만 해결책은 보이지 않았다. 아내에게 고백하면 모든 게 끝날 것이고 그렇다고 침묵하면 이 불안이 계속될 것이었다. 체면은 이미 무너지고 있었다. 언제 아내가 눈치챌지 모른다는 두려움이 더 뜨거운 욕망으로 뒤바뀌어 날 태웠다. 그날 밤 나는 다시 수진의 방 앞을 지나갔다. 문틈 사이로 새어나오는 희미한 불빛. 그 안에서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지 알 수 없었다. 나는 문을 두드릴까 잠시 망설였다. 하지만 용기가 나지 않았다.
그저 복도에 서서 한참을 그 불빛만 바라보다가 돌아섰다. 그날 저녁 거실에서 아내의 날카로운 비명이 터져나왔다. 뭐야, 이게 대체 뭐야? 나는 화들짝 놀라 거실로 달려갔다. 아내는 노트북 화면을 부여잡고 있었다. 그녀의 손은 떨리고 있었고 얼굴은 창백했다. 여보, 무슨, 이게 뭐냐고. 그녀는 노트북을 내 앞으로 밀었다. 화면에는 영상이 재생되고 있었다. 집안 곳곳에 몰래 설치해둔 홈캠 영상이었다. 그리고 그 영상 속에는 술에 취한 내가, 그리고 수진이 웃으며 안기던 장면이 고스란히 찍혀 있었다. 시간이 멈춘 것 같았다. 나는 입을 떼지 못했다. 변명도 해명도 떠오르지 않았다. 그저 화면 속의 내 모습을 멍하니 바라볼 뿐이었다. 이게 뭐야, 당신이 수진이랑? 아내의 목소리는 떨렸다. 분노보다는 배신감이 짙게 배어 있었다. 눈물이 볼을 타고 흘러내렸다. 여보, 이건 오해야. 오해? 이게 오해라고? 그녀는 소리쳤다. 노트북을 집어던졌다. 화면이 깨지며 산산조각 났다. 꿈이라고 우겨온 내 모든 말이 영상 앞에서는 개 짖는 소리보다 못했다. 나 정말 술에 취해서 기억도 잘 안 나고. 그래서 그게 변명이 돼? 술 취했으면 다야? 아내는 울먹이며 소파에 주저앉았다. 그녀의 어깨가 떨렸다. 나 당신 믿었는데. 수진이도 믿었는데. 그 순간 수진이 방에서 나왔다. 그녀의 표정은 창백했다. 언니 미안해, 나도. 너도 뭐? 너도 미안해? 그게 끝이야? 아내는 수진을 노려봤다. 분노와 배신감이 뒤섞인 눈빛이었다. 언니, 정말 미안해, 나도 모르게. 닥쳐. 아내는 현관으로 달려갔다. 옷가방을 끌어내기 시작했다. 여보, 진정해, 제발. 진정하라고? 이 상황에서? 그녀는 눈물을 닦으며 옷을 챙겼다. 나는 그저 서서 그 모습을 바라볼 뿐이었다. 아내는 말없이 옷가방을 챙겼다. 현관 철문이 덜컥 닫히는 순간 내 세상도 함께 무너졌다. 나는 거실 바닥에 주저앉았다. 깨진 노트북 화면의 조각들이 사방에 흩어져 있었다.
그 조각들처럼 내 삶도 산산조각 났다. 수진은 자기 방으로 들어가 문을 닫았다. 그날 이후 그녀는 나와 눈도 마주치지 않았다. 남은 건 처제 방의 눅눅한 시트, 내 셔츠에 번진 화장기 자국, 그리고 홈캠 속 영상뿐이었다. 나는 꿀단지에 손을 넣은 격으로 가정도 체면도 한순간에 잃어버렸다. 며칠이 지났다. 아내는 돌아오지 않았다. 전화도 받지 않았다. 문자도 읽지 않았다. 집은 텅 비어 있었다. 아내가 없는 집은 집이 아니었다. 그저 빈 공간일 뿐이었다. 수진도 짐을 싸서 나갔다. 어디로 갔는지 알 수 없었다. 아마 친구 집이나 친정으로 갔을 것이다. 나는 혼자 남았다. 거실 소파에 앉아 천장을 바라봤다. 환풍기가 돌아가는 소리만 들렸다. 적막했다. 공허했다. 이게 내가 원했던 걸까? 아니었다. 나는 아무것도 원하지 않았다. 그저 순간의 욕망에 휘둘렸을 뿐이었다. 하지만 그 순간의 대가는 너무도 컸다. 가정은 무너졌고 아내의 신뢰는 산산조각 났으며 처제와의 관계도 회복 불가능한 지경에 이르렀다. 나는 모든 것을 잃었다. 벽에 걸린 결혼사진을 보며 한숨을 내쉬었다. 그 사진 속에 우리는 행복해 보였다. 하지만 그 행복은 이제 존재하지 않았다. 며칠 후 아내의 변호사로부터 연락이 왔다. 이혼 절차를 시작하겠다는 통보였다. 나는 아무 대답도 하지 못했다. 그저 전화를 끊고 소파에 쓰러졌다. 모든 게 끝났다. 그로부터 몇 달이 지났다. 이혼은 성사되었고 재산은 반으로 나뉘었다. 아내는 새로운 삶을 시작했고 나는 혼자 작은 원룸에서 살게 되었다. 수진과는 완전히 연락이 끊겼다. 아마 그녀도 새로운 삶을 살고 있을 것이다. 나는 가끔 그날 밤을 떠올린다. 술에 취해 이성을 잃고 금기를 넘었던 그 순간을. 만약 그때로 돌아갈 수 있다면 나는 절대 그 방에 들어가지 않을 것이다. 아니, 그 전에 술을 덜 마셨을 것이다. 하지만 시간은 되돌릴 수 없었다. 나는 꿀단지에 손을 댄 대가를 혹독하게 치렀다. 가정도 사랑도 체면도 모두 잃었다.
이제 남은 건 후회뿐이다. 하지만 후회한들 무엇이 달라지겠는가. 긴 이야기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다른 밤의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